이천이십오 년부터 정부가 빚을 완전히 없애주는 새로운 제도를 시행합니다. 특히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이시라면 오늘 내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올해 묵은 빚은 아예 탕감되고 신용불량자 기록도 삭제되며 회생이나 파산 절차까지 전액 무료로 지원됩니다. 이 세 가지 핵심 혜택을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내가 대상자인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몰라서 평생 후회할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. 오늘 이 세 가지 핵심 제도에 대해 누가, 어떻게, 그리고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취약채무자 특례 감면 제도입니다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 또는 한부모 가정이면서 육 개월 이상 빚이 연체된 분들이 대상입니다. 채무 원금이 삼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 갚을 능력이 거의 없다는 것이 확인되면 정부가 빚을 아예 없애줍니다. 원금은 물론이고 이자까지 전액 감면되며 신용불량 기록까지 함께 정리됩니다. 실제로 십 년 넘게 신용불량자로 살던 오십 대 여성은 이 제도를 통해 이천만 원 빚을 전액 탕감받고 신용을 되찾았습니다. 신청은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나 가까운 금융복지상담센터에 방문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십 년 이상 묵은 빚을 해결해주는 장기 연체 채무 조정입니다. 빚이 생긴 지 십 년이 넘었고 고령자나 장애인, 기초생활수급자처럼 갚을 능력이 없는 분들이 대상입니다. 이 제도를 통하면 채무 원금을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탕감받을 수 있고 이자와 연체이자는 전액 면제됩니다. 과거 보증을 잘못 써서 천오백만 원의 빚을 십 년 넘게 갚지 못하던 육십 대 남성은 이 제도로 빚의 구십 퍼센트를 탕감받고 일 년 만에 신용등급을 회복했습니다. 신청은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나 지점에 직접 방문해서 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돈 걱정 없이 회생, 파산을 신청할 수 있는 무료 법률 지원입니다. 그동안 변호사 비용이 부담돼 엄두도 못 냈던 분들을 위해 법률구조공단에서 모든 절차를 무료로 지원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중에서 도저히 빚을 감당할 수 없는 분들이 대상입니다. 법률 상담부터 서류 작성, 신청 대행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됩니다. 실제로 사업 실패로 이천사백만 원의 빚이 있던 칠십 대 어르신은 이 제도를 통해 파산 면책을 받고 일 년 안에 교통카드 사용과 통신요금 정상 납부가 가능해질 정도로 신용을 회복했습니다. 신청은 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나 가까운 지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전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 네 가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이 모든 지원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. 누구도 대신해주지 않습니다. 둘째, 소득증명서, 채무 내역서 같은 필요 서류는 미리미리 꼼꼼하게 챙겨두셔야 심사가 빠르게 진행됩니다. 셋째, 절대 거짓으로 신청하면 안 됩니다. 모든 내용은 확인 절차를 거치며 거짓이 드러나면 지원이 무효 처리되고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넷째, 신청은 최대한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. 심사에 평균 이십삼 개월이 걸리므로 혜택이 늦춰지지 않도록 가급적 빨리 접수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알려드린 이 중요한 정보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빚 때문에 힘들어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해서 알려주십시오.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